안녕하세요. 김영환 전문의입니다. 저는 올해 일흔두 살인데요. 이 나이에 매일 병원에 출근하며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바로 매일 저녁 한 잔씩 마시는 막걸리 덕분입니다. 여러분도 요즘 이런 고민 있으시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찌뿌둥하고 밤에는 잠이 잘 안 오고 화장실도 시원치 않은 분들 많으실 겁니다. 약을 열심히 드셔도 몸 상태는 좋아지지 않고 병원비만 계속 늘어나고 있진 않으신가요? 제가 사십 년 넘게 의사로 일하며 관찰한 결과 막걸리를 올바르게 드시는 분들, 특히 육십 대 이상 분들은 병원에 오는 횟수가 훨씬 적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오늘은 육십팔 세 이정숙 어르신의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당뇨가 심해서 하루에 세 번씩 인슐린을 맞았고 혈압도 백칠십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밤에는 수면제 없이는 잠들기 어려울 정도였죠. 하지만 막걸리를 제대로 마시는 방법을 실천한 지 삼 개월 만에 엄청난 변화가 있었습니다. 인슐린 주사 횟수가 하루 한 번으로 줄었고 혈압도 정상 범위로 내려왔습니다. 이제는 수면제를 끊고도 숙면을 취하고 계십니다. 이게 바로 막걸리의 힘입니다. 막걸리에는 살아있는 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작은 유산균들이 장을 깨끗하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심지어 뇌 건강까지 돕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마트에서 파는 막걸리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몸을 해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왜 그런지 그리고 어떤 막걸리를 선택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막걸리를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막걸리를 드실 때는 공복 상태에서 피하고 한 번에 한 잔 이상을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막걸리와 함께 간단한 견과류나 채소를 곁들여 드시면 유산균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막걸리를 제대로 알고 마시면 여러분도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며 치매 걱정 없이 행복한 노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정숙 할머니는 늘 몸이 불편하셨습니다. 새벽부터 잠을 설치고 변비로 인해 식사를 제대로 하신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손발이 항상 차갑고 기운이 없어 평소에 하시던 농사일도 점점 어려워졌죠. 더 심각한 건 당뇨였습니다. 공복 혈당이 이백을 넘고 하루 두 번씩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했습니다. 혈압도 백육십 이상으로 지속되어 약을 드셨지만 큰 효과는 없었습니다.
이런 상태가 오 년간 계속되며 할머니는 점점 기운을 잃어가셨습니다. 그때 저는 할머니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매일 저녁 식사 후 신선한 생막걸리 한 잔만 드셔보세요. 할머니는 걱정하셨습니다. 당뇨병인데 술을 마셔도 되나요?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막걸리는 단순히 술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만들어낸 최고의 발효 건강식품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할머니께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후 할머니는 병원에 다시 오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공복 혈당은 백삼십으로 낮아졌고 혈압은 백사십으로 안정되었습니다. 할머니의 표정과 기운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밤에 푹 주무시고 농사일도 훨씬 수월해지셨다며 감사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당뇨 때문에 단 음식을 피하고 혈압 때문에 짠 음식을 삼가는데도 몸이 점점 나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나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장 건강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 칠십 퍼센트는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약을 써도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막걸리 속 살아있는 유산균이 바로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비밀 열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마트에서 파는 막걸리와 생막걸리는 완전히 다른 음료입니다. 마트 막걸리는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고온 살균 처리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유산균이 모두 사라지고 단맛과 색을 내기 위해 인공첨가물이 들어갑니다. 이런 막걸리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저와 상담했던 최순옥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칠십오 세이신 할머니는 매일 마트 막걸리 두 병을 드셨습니다. 몸에 좋을 거라 생각했지만 혈당은 점점 올라가고 체중도 계속 늘었습니다. 저는 할머니께 마트 막걸리 대신 신선한 생막걸리를 드시도록 추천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생막걸리 특유의 신맛과 톡 쏘는 맛이 낯설어 적응하기 어려우셨습니다. 그러나 이 주 후 소화가 훨씬 편해졌고 한 달 뒤에는 혈당이 안정되며 체중도 줄기 시작했습니다. 막걸리는 단순한 전통주가 아닙니다.
올바른 막걸리를 선택하고 제대로 섭취한다면 건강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신선한 생막걸리 한 잔으로 장 건강을 돌보는 새로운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막걸리를 고를 때 어떻게 해야 진짜 생막걸리를 선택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다섯 가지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통기한을 확인하세요. 생막걸리의 유통기한은 보통 칠 일에서 십사 일로 짧습니다. 유통기한이 한 달 이상인 막걸리는 고온 살균 처리를 거친 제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성분표를 체크하세요. 성분표에 쌀, 누룩, 물만 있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설탕, 액상과당, 아스파탐 같은 인공감미료가 포함된 막걸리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스파탐은 당뇨 환자에게 더 해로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조일자를 확인하세요. 생막걸리는 제조 후 삼 일 이내일 때 가장 많은 유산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유산균의 수가 급격히 줄어드니 가능하면 양조장에서 직접 구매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전통주 전문점에서 구입하세요. 네 번째, 냄새를 맡아보세요. 막걸리는 발효 특유의 새콤한 냄새가 납니다. 요거트 같은 향이 나야 정상입니다. 새콤한 냄새가 지나치게 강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난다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색깔을 확인하세요. 빛이 살짝 도는 자연스러운 흰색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하얗거나 투명하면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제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약간 탁하고 자연스러운 색상이 건강에 더 좋습니다. 제가 만난 김명자 할머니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칠십이 세이신 김명자 할머니는 오랜 시간 변비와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처음엔 마트에서 파는 막걸리를 드셨지만 별다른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진짜 생막걸리를 고르기 시작하면서 변비가 한 주 만에 해소되기 시작했고 한 달 뒤에는 소화불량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막걸리를 제대로 고르더라도 올바르게 마시는 방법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막걸리 병을 흔들지 않고 윗부분의 맑은 부분만 따라 마시곤 합니다. 이는 큰 실수입니다. 막걸리 병 아래 가라앉아 있는 하얀 침전물, 즉 술밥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유산균, 효소, 아미노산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술밥을 함께 섞어 마신 사례를 이야기해 볼게요. 칠십팔 세 박정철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술밥이 더럽게 느껴져 막걸리 맑은 부분만 드셨습니다. 한 달 동안 효과가 없다고 하셔서 제가 다시 설명드렸습니다. 병을 꼭 열 번 이상 흔들어 술밥이 고르게 섞이도록 한 뒤 드셔야 합니다. 처음엔 어색하셨지만 이틀 정도 지나자 적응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술밥을 함께 드신 지 이 주 만에 소화가 훨씬 편해졌고 오래된 속쓰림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한 달 뒤엔 안색까지 밝아져 주변에서 무슨 좋은 약을 먹냐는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막걸리를 드실 때 꼭 병을 완전히 흔들어 술밥과 물이 고르게 섞이도록 하세요. 제대로 고르고 올바르게 마시는 막걸리 한 잔이 건강한 몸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막걸리를 그냥 마시는 것도 좋지만 몇 가지를 섞어 마시면 효과가 더욱 배가 됩니다. 오늘은 막걸리의 건강 효과를 몇 배로 높이는 황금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꿀 막걸리. 체질이 약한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생막걸리 한 잔에 천연 꿀 한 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 드세요. 꿀의 항균 효과와 막걸리의 유산균이 만나면 위벽을 보호하고 소화를 도와줍니다. 이수정 할머니는 오랜 시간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셨지만 꿀 막걸리를 한 달 드신 뒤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두 번째, 사과 막걸리. 당뇨와 콜레스테롤 관리에 탁월합니다. 사과 속 성분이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과를 갈아서 넣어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최기철 할아버지는 당뇨 수치가 이백을 넘었지만 사과 막걸리를 석 달 드신 후 백오십으로 떨어졌습니다. 세 번째, 계피 막걸리. 혈당 조절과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생막걸리에 계피가루를 반 티스푼 정도만 넣으세요. 특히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하며 막걸리 특유의 냄새를 없애주는 장점도 있습니다. 단, 계피는 너무 많이 넣으면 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당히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생강 막걸리. 겨울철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 생강을 조금 갈아서 넣거나 생강가루 한 티스푼을 섞어 드세요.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해 줍니다.
다만 생강을 너무 많이 넣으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적정량만 넣으세요. 이렇게 천연 재료를 막걸리와 함께 섞어 마시면 맛도 좋아지고 건강 효과도 훨씬 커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절대로 설탕이나 인공감미료를 넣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막걸리 속 유산균이 죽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막걸리 술밥을 버리지 마세요. 얼굴에 팩으로 사용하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개선됩니다. 또는 물에 섞어 화분에 주면 식물들이 훨씬 잘 자랍니다. 천연 재료를 활용한 막걸리 섭취로 건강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 막걸리가 건강에 좋다고 해도 약을 복용 중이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막걸리는 약이 될 수 있지만 잘못 마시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막걸리를 마시다가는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약을 복용 중이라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막걸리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를 저혈당이라고 하는데 심할 경우 의식을 잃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육십구 세 김철수 할아버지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당뇨약을 복용하며 매일 막걸리를 즐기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럽고 식은 땀을 흘리며 손발이 떨렸습니다. 병원으로 급히 오셨을 때 혈당이 오십 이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죠. 당뇨약을 복용 중이라면 막걸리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막걸리를 마시려면 약의 양을 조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몸 상태를 자주 확인하면서 변화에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막걸리에는 칼륨이 들어있어 혈압을 낮추는 작용을 합니다. 혈압약과 함께 먹으면 혈압이 너무 낮아져 어지럽거나 쓰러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뇨제를 복용 중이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면제를 복용 중이라면 절대로 막걸리를 마시면 안 됩니다. 알코올과 수면제가 함께 작용하면 호흡이 억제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수면제를 복용 중이라면 막걸리 대신 다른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항생제를 복용 중인 경우에도 막걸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항생제는 장 속의 모든 균을 죽이는데 막걸리의 유산균도 함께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항생제 복용이 끝난 후 최소 일주일 뒤에 막걸리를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피를 묽게 하는 약을 복용 중이라면 특히 주의하세요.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경우 막걸리가 약물 효과를 강화시켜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작은 상처도 피가 멈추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간 질환이 있는 분들도 막걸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경화나 간염이 있다면 막걸리 대신 요거트나 김치 같은 다른 발효 음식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심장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부정맥이 있는 경우 알코올이 심장 박동을 더 불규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심장약을 복용 중이라면 막걸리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건강을 위해 막걸리를 마시는 것도 좋지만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항상 염두에 두세요. 안전하게 즐기기 위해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막걸리를 드실 수 있을까요? 먼저 현재 복용 중인 모든 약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담당 의사 선생님께 막걸리를 마시고 싶다고 꼭 말씀드리세요. 의사 선생님이 괜찮다고 하시면 아주 조금씩 시작하세요. 처음에는 막걸리 반잔 정도로 시작해서 몸에 이상이 없으면 서서히 양을 늘려가면 됩니다. 절대 갑자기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막걸리를 드신 후 어지럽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에 가세요. 약과 막걸리를 함께 드실 때는 시간을 띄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약을 드신 후 최소 두 시간 이상 지난 뒤에 막걸리를 드셔야 몸속에서 약과 막걸리가 부딪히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 무리하지 말고 안전하게 막걸리 건강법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막걸리를 언제 어떻게 마셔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막걸리는 아무 때나 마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 중 가장 좋은 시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 시간은 바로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저녁에 막걸리를 마시면 밤에 잠을 잘 때 장 속 유산균들이 활발하게 일합니다. 또한 막걸리 속 성분이 멜라토닌, 즉 숙면을 돕는 호르몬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적당한 양은 하루에 약 이백 밀리리터, 소주잔으로 약 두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정도면 건강에 도움을 주면서도 알코올로 인한 부담이 적습니다.
많이 마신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최정임 할머니는 처음에 막걸리를 많이 마시면 더 빨리 좋아질 줄 알고 하루에 세 잔씩 드셨는데 속이 쓰리고 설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루 한 잔으로 줄이시고 나서 모든 증상이 좋아지셨습니다. 막걸리는 반드시 음식과 함께 드세요. 공복에 마시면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물, 두부, 생선구이 같은 담백한 음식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기름진 음식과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막걸리를 마시기 전에 먼저 물 한 잔을 드세요. 그러면 알코올이 몸에 흡수되는 속도가 늦어져 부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막걸리를 마신 후에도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막걸리가 여러분 몸에서 어떤 놀라운 일들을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막걸리 속 유산균이 장에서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을 만듭니다. 이 세로토닌은 멜라토닌으로 변하는데 멜라토닌은 자연스럽게 잠이 들도록 도와주는 호르몬입니다. 박영희 할머니는 이십 년 동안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잠이 안 와서 새벽 세 시까지 뒤척이곤 하셨는데 막걸리를 일주일 드신 후 밤 열 시에 잠들고 아침 여섯 시에 깨는 건강한 수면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수면제 없이도 잘 주무신다고 합니다. 면역력 증진 효과도 정말 놀랍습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우리 몸의 면역 세포들이 더 활발히 활동합니다. 막걸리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은 감기에 덜 걸리고 몸살도 잘 안 납니다. 특히 겨울철에 이런 효과를 더욱 뚜렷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막걸리 속 유산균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분해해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혈압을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중성지방 개선 효과도 있습니다. 김태수 할아버지는 중성지방 수치가 삼백이 넘었는데 육 개월간 막걸리를 드시고 이백 이하로 떨어뜨리셨습니다. 물론 식단 조절과 운동도 병행하셨지만 막걸리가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소화 기능도 훨씬 좋아집니다. 막걸리 속 효소가 음식 소화를 돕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오랫동안 변비로 고생하던 분들도 막걸리를 드시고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피부도 좋아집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독소가 잘 배출되어 피부가 맑아지고 막걸리 속 비타민 비군이 피부 재생을 도와 주름을 줄이고 탄력도 개선합니다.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장과 뇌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 장이 건강하면 뇌도 건강해집니다. 꾸준히 막걸리를 드시면 기억력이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막걸리를 즐겨 마시는 지역의 노인분들은 치매 발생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최소 세 개월 이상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일주일 정도 드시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몸이 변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막걸리 건강법을 성공하려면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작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째, 기다림의 미학을 아셔야 합니다. 최정임 할머니도 처음 일주일 동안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드시면서 이 주 차부터 소화가 편해지기 시작했고 한 달이 지나면서 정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인슐린 수치는 줄어들고 혈압은 안정되었으며 밤에는 숙면을 취하게 되셨습니다. 우리 몸은 기계가 아닙니다. 오랫동안 나빠진 몸이 하루아침에 좋아질 수는 없습니다. 최소 삼 개월은 꾸준히 하셔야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둘째, 욕심을 버리셔야 합니다. 막걸리가 좋다고 해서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 하루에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더 많이 마신다고 더 빨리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간에 부담이 되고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다른 건강한 습관도 함께 만들어 가세요. 막걸리만 마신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적당한 운동, 충분한 수면도 꼭 필요합니다. 막걸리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돕는 조연 역할이라고 생각하세요. 넷째, 본인만의 기록을 남기세요. 막걸리 건강법을 시작하기 전과 후에 혈압, 혈당, 체중, 수면 시간 등을 기록해 보세요. 눈에 보이는 변화를 확인하면 더 꾸준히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 하면 중간에 포기하기 쉽습니다. 가족에게 막걸리 건강법을 설명하고 함께 응원받으면서 하세요. 최정임 할머니도 남편과 함께 하면서 더 꾸준히 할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십 년 동안 의사로 일하면서 발견한 막걸리의 놀라운 건강 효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마트에서 파는 가짜 막걸리가 아닌 진짜 생막걸리를 고르는 방법, 찌개와 함께 올바르게 마시는 방법, 꿀이나 사과 같은 천연 재료와 함께 마시는 황금 조합, 그리고 약과의 상호작용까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루 한 잔, 저녁 식사와 함께 꾸준히 드시고 최소 삼 개월은 기다려 보시는 것입니다. 분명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제가 칠십이 세임에도 매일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막걸리 덕분입니다. 여러분도 막걸리와 함께 치매 걱정 없는 건강한 삶을 시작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막걸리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생막걸리를 드시고 어떤 안주와 함께 드시는지도 궁금합니다. 특히 이 영상을 보고 막걸리 건강법을 시작하신 분들은 한 달 후 변화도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 성공 스토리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주변에 건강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한 분의 공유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도 막걸리 한 잔과 함께 행복한 저녁 되세요.